숫자 삼삼사사사가 하나씩 적힌 다섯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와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의 규칙에 따라 점수를 얻는 시행을 한다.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꺼낸 공에 적힌 수가 삼이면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온 눈, 세 눈의 수의 합이 점수라고, 꺼낸 공에 적힌 수가 사이면 주사위를 네 번 던져서 나오는 네 눈의 수의 합을 점수로 한다. 이 시행을 한 번 하여 얻은 점수가 십 점일 때. 자, 그러면 점, 어, 세 번, 세 번 던질 수도 있고 네 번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세 번 던진다. 세 번 던질 때는 그러면 삼, 사, 아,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예. 세 번 던진다는 거는 삼이 나와야 되고 그 확률은 오분의 이입니다. 자, 이때 합이 십이 되는 거는 일, 삼, 육 이렇게, 물론 순서가 바뀔 수 있죠. 우선 선택부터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일, 사, 오, 일, 어, 일은 이렇게 두 가지 끝이죠. 그러면 이, 이, 육, 이, 삼, 오, 이, 사, 사 이렇게 어, 이도 끝났죠. 삼, 삼, 사. 자, 그래서 순서대로 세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줄을 세워야 되니까는 요거, 요거, 어, 모두 서로 다른 숫자들 이렇게, 요렇게는 삼 팩토리얼 그래서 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고, 요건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으니까는, 자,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 얘네들은 삼 팩토리얼 나누기 이 팩토리얼. 그래서 세 번을 던지는데 나오는 순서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자, 해볼게요. 세 번을 던질 수 있는 확률은 오분의 이 곱하기, 자, 요 세 가지는 삼 팩토리얼 곱하기 삼 팩토리얼 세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삼 팩토리얼 나누기 이 팩토리얼도 세 개 있죠. 그 다음에 주사위를 던지기 때문에 분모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그래서 주사위를 세 번 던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주사위를 네 번 던질 확률은 오분의 삼입니다. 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때 합이 십이 되는 상황은 일, 일, 끝이 육으로 가려면 이, 육, 일, 일, 삼, 오, 일, 일, 사, 사. 자, 일, 일은 끝났고 일, 이, 이, 오, 일, 이, 삼, 사, 일, 이도 끝났죠. 그러면은 일, 삼, 삼, 삼 이렇게 어, 낮은 숫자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검증하는 겁니다. 일도 끝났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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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이, 삼, 삼. 자, 이렇게 해서 합이 십이 되는 경우들을 뽑았습니다. 여기에서 어, 자, 같은 것이 포함된 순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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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세 개는 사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그 다음에 일 두 개, 사 두 개, 네, 같은 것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요거랑 요거랑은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그냥 사 factorial, 얘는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요 두 개는 사 팩 나누기 삼 factorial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네 번 던질 확률, 자, 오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자, 사 팩 나누기 이 팩, 요게 사 팩 나누기 이 팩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이 두 개가 있고요. 이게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 factorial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 팩 나누기 삼 factorial이죠. 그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네 번 던지기 때문에 육의 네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세 번 던졌을 때 합이 십 점이 되는 확률, 네 번 던졌을 때 합이 십 점이 되는 확률, 요 두 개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계산을 좀 빠르게 해볼게요. 그 삼 factorial 이십칠, 삼, 삼, 이, 육, 육, 삼, 십팔 더하기 어, 육, 삼이니까 삼, 구, 이십칠, 이십칠, 어, 그러면은 이십칠, 구, 육, 육, 육이니까 육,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하고 이십칠, 약분해서 삼, 약분해서 구, 그래서 육, 육에 삼십육, 오 곱하기 삼십육분의 구.
이십분의 일. 자, 여기는 사 팩토리얼 <clears throat> 얼마입니까? 어, 이십사, 십이 곱하기 육, 이십, 이십사에서 십이니까 십이, 이 팩토리얼 나눴고 곱하기 삼이니까 삼십육, 어, 삼, 이, 육, 십이, 이십사, 그 다음에 사, 이, 팔 이렇게 해서 자, 이십, 육십, 팔십, 어, 육의 네 제곱 곱하기 오분의 삼, 십육, 십육. 그러면 육 팩토리얼이니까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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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에서 십육이니까는 약분해서, 어, 이로 약분해서 팔, 삼 약분하고 육의 세제곱, 어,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분의 팔, 사, 삼, 육, 육, 삼십육, 육, 육에 삼십육에 삼 곱하면 삼, 육십팔, 백팔분의 사. 약분해서 백팔로 약분하면 이, 어, 이십칠분의 일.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답은 이십분의 일 더하기 이십칠분의 일, 오백사십분의 이십칠, 서로 소수이기 때문에 오백사십분의 이십 더해서 오백사십분의 사십칠 이렇게 나왔습니다.